보민아, 허리 펴. 그렇지, 당당하게. 그렇지, 이렇게 안 들어가세요. 재밌어?
재밌어요.
잘한다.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운동장은.
좋은가요?
네.
어떤 기분인가요?
좋은 느낌은 시원하고.
어.
시원하고.
아, 그렇구나.
얼굴 옆으로 해요. 야, 태훈아, 보민아, 지혁아 같이 해보자. 큰 소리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어, 어.
우후, 잘했다. 자, 선생님이 유튜브에 올려줄게요.
야, 우리는 우리는 백제랑 싸우고 있는데 우리는 고구려예요.
그래.
그래요.
그래.
고구려 유소년 용사들. 짜잔!
어린이 승마 특공대야.
어린이 승마 특공대.
우리들이 여기로 오는 거야.
우후.
여기로 오는 거야. 왜?
<laughs>
아 들어오는 거예요?
네.
말 탈 때는 화살 쏘는 거예요. 옛날 말 타고
오늘 이렇게 하고 타지 않아요. 이거 어 이거 와서
야, 거기서 이제 다시 조금 더, 더 탈 거예요. 그대로 가. 보민아 뒤꿈치 내려. 자, 보민 목 잡아요. 자, 그대로 가세요. 자, 지혁아, 거기 시작해 잡아.
우리가 이겼어요 전쟁에서는.
축하합니다.
좋아요. 어, 잘한다. 오늘 태연이도 잘한다. 어, 좋아.
저도요?
음, 보민이 최고야. 지혁이하고 보민이 최고.
대현이도죠?
네.